제일 앞쪽에 제목을 보면 다윗의 시라고 했고요. 인도자를 따라 소사님에 맞춘 노래다 그랬습니다. 에, 그러면서 정확하게, 에, 정확하게 어떤 상황에서 이 시를 썼는지가 설명되지 않고 있는데요. 내용을 살펴봤을 때 사 절과 팔 절을 보면 지금 이 시를 어떤 상황에서 썼는지 조금은 짐작을 해볼 수 있는데요. 우선 사 절을 보면 까닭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고 부당하게 나의 원수가 되어 나를 끊으려 하는 자가 강하였으니 내가 빼앗지 아니한 것도 물어주게 되었나이다 했는데, 내가 전혀 잘못한 것이 없는데 까닭없이 부당하게 원수들이 생겨가지고 나를 공격해서 내 생명을 끊어버리려고 할 정도로 지금 심각한 위험과 고난을 겪고 있다는 얘기고요. 팔 절을 또 보세요. 내가 나의 형제에게는 객이 되고 나의 어머니의 자녀에게는 낯선 사람이 되었나이다 그랬는데, 내 형제, 내 어머니의 자녀들까지 나를 이렇게 객으로 취급하고 이제 낯선 이런 아주 멀어진 이런 관계가 되었다고 그러는데요. 이 상황을 놓고 봤을 때 다윗이 이 시를 쓴 시, 상황이 아마 노년에 이제 정말 왕으로서 모든 것이 안정되어졌고 사방의 적들도 다 이제 정복해서 꼼짝 못하게 만들어서 진짜 편안한 때가 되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아들들이 반역을 일으켰죠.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켰다가 그거 어, 다 평정해서 문제가 이제 잠잠해지기도 했고요. 또 아도니야라고 하는 아들이 또 반란을 일으켰는데, 그렇게 두 번의 자녀들이 반란을 일으켜가지고 자기들이 왕이 되겠다고 아버지를 죽이려고 전쟁이 일어나서 피난도 가고 이런 상황들이 있었죠. 그럴 때 어, 다윗의 충실했던 신하가 배반해서 그 반란군에 가담을 하고요. 요압이라고 하는 장군은 다윗에게서 군대 전체를 통솔하는 국방장관 같은 역할을 오랫동안 했던 사람이거든요. 그 사람이 배반을 해서 거역하는 이 반역하는 편에 들어가기도 하고요.
에, 다윗이 막 이렇게 여기저기 젊어서 도망 다닐 때 제사장이 한 사람 도망쳐 와서 같이 살았잖아요. 그 사람이 아비아달인데, 그러니까 아비아달을 다윗이 굉장히 신뢰하고 어, 그 대제사장으로 삼아서 오랫동안 함께 이렇게 일했던 사람인데, 그 대제사장 아비아달도 반역팀에 가담을 하는 이런 일이 벌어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다윗이 이제 어쩌면 이 시는 압살롬이나 아도니야라고 하는 이 아들들이 반역했을 때 이런 시를 쓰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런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처했을 때 다윗은 전에도 그랬던 것처럼 또 하나님께 나가서 기도함으로 이 문제가 해결되기를 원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 이 지금 십이 절까지만 읽었어도 이 짧은 그 이야기 속에 예수님이 고난당한 이야기들이 그대로 여기 또 들어있어요. 다윗이 고난당한 것이 나중에 다윗의 후손으로 와서 우리 인류를 구원하는 메시아 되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기 전에 혹은 그 십자가에 못 박혀가지고 고난당하는 이야기들이 이 속에 많이 담겨 있어서 이 내용은 한편으로는 다윗의 고난이고 한편으로는 예수님의 고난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 이 말씀들 속에서 저와 여러분이 읽으면서 아, 나의 고난도 여기에 들었구나 라고 하는 것을 또 공감하면서 읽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이런 엄청난 고난들이 저와 여러분에게 올 때에 우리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하느냐 하는 거지요. 자, 여러분, 이제 막 전쟁이 일어나고 도망도 가고 하지만 이 문제를 같이 이제 맞서 싸워서 이 반란군을 진압을 해야 하는 이런 일도 벌어지지만 결국은 다윗이 문제 해결은 하나님이 해주셔야 된다. 문제 해결은 하나님이 해주셔야 된다면서 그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으로 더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거든요. 예수님도 그렇게 많이 하셨어요.
사실 예수님은요, 군대를 동원할 것도 없고 자신 혼자 힘으로도 얼마든지 자기를 그렇게 힘들게 하고 십자가에 죽이는 사람들 다 물리칠 수 있었잖아요. 그런데 그런 능력 하나도 사용하지 않고 그냥 다 당했어요. 다 당하면서 맞서 싸우지 않으셨는데, 그런데 예수님이 그렇게 하신 이유가 뭐겠어요? 예수님이 그렇게 하신 이유는 결국 저와 여러분의 고난의 문제를 예수님이 대신 가져가서 예수님이 해결해 주려고 그렇게 하셨던 거죠. 사실 예수님이 이런 고난 받을 이유가 하나도 없으신 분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고난을 받으심으로 인해서 이 땅에 살면서 정말 이런저런 많은 고난을 겪는 저와 여러분에게 수고하고 무거운 짐 다 내게로 가져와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할 거다 하면서 정말 예수님이 우리의 고난을 대신 가져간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가져가기도 하셨지만 우리 인간의 고난이라는 게 결국은 어디서 온 거예요? 죄가 문제가 되어서, 죄가 시작이 되어서 그 죄 때문에 사실은 이 땅에 우리가 살면서 많은 고난을 겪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죄의 짐을 대신 져주는 것을 통해서 사실은 이런 고난도 다 가져가서 주님이 대신 받아주시면서 저와 여러분의 이 고난의 문제, 우리를 힘들게 하는 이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시는 분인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도 살면서 이런 고난이 찾아오면 여기저기 사람 찾아다닐 것도 없고요. 또 우리가 가진 어떤 힘과 능력이 뭐 있다고 그걸 가지고 해결하려고 그렇게 막 너무 몸부림치지 말고, 그보다는 하나님께 이 문제를 가지고 와서 하나님께 맡기면서 하나님이 해결해 주세요. 이게 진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일 절을 한번 봅시다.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물들이 내 영혼까지 흘러 들어왔나이다. 나는 쉴 곳이 없는 깊은, 설 곳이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지며 깊은 물에 들어가니 큰 물이 내게 넘치나이다 그랬는데요. 우선 하나님을 부르죠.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지금 하나님만이 나를 구원할 수 있는 분이라고. 특별히 이제 지금까지 우리가 이 권, 시편 이 권의 말씀들을 볼 때 이 시편 이 권의 전체적으로 큰 특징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을 부를 때 엘로힘 하나님을 많이 불러요. 여러분, 엘로힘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란 뜻이거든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그런 하나님인데요. 어, 그 하나님을 불러요. 왜요? 나를 구원해야 되니까. 힘이 강하시고 못할 일이 없으시고 온 천지 만물을 다 창조하고 다스리시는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부르면서 나 좀 구원해 주세요 하면서 하나님을 부르는 것부터 정말 하나님만이 나의 문제의 해결자가 되시고 그분의 능력이라면 내가 이 지금 당하고 있는 이런 고난과 어려움 얼마든지 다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이다. 이 믿음으로 지금 하나님을 찾는데요. 그 다음에 표현들이 뭐냐면 세 가지 예를 들어서 지금 자기가 고난당하는 것을 비유적으로 설명하고 있어요. 첫 번째, 물들이 내 영혼에까지 흘러 들어왔나이다 하고 있는데, 어, 이거는 물이 막 흘러 들어온다. 이 표현이 이제 에, 성경 원어로 살펴보면 홍수가 막 나가지고 어마어마한 물이 막 이렇게 들이차는 모습을 표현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여러분, 그냥 뭐 저 홍수가 나도 강에 물이 그렇게 흘러가는 것을 내가 본다면 그건 그냥 구경하고 끝나는 것이 될 수 있죠. 그러면서 아우 저렇게 큰 물이 흘러가서 뚝이 터지거나 사람이 빠지거나 뭐 농작물에 이렇게 피해를 주면 안 되는데 하고 걱정하는 정도는 있겠지만 그것이 나와는 직접적인 관계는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런 홍수가 어디에까지 흘러들어왔다고요? 내 영혼에까지 흘러들어왔다는 얘기는 내가 그 홍수가, 어마어마한 홍수가 난 그 한복판에 빠져서 지금 그 물이 나를 삼키려고 막 지금 이렇게 오는 부분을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만큼 그 홍수, 어마어마한 물이 결국은 뭐겠어요? 나를 죽이려고 달려오는 원수들의 무리. 그리고 그 세력이 워낙 강해가지고 내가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지경에 지금 내가 처해 있는 것을 이렇게 비유적으로 설명을 했고요. 그 다음에 또 다시 한번 더 반복해서 말하기를 설 곳이 없는 깊은 수렁에 빠졌다. 수렁이라고 하는 것은 빠지면 진짜 끝이 없는 곳이잖아요. 그냥 쑥 빠져 들어가면 죽고 마는 그런 곳인데, 여러분 수렁이라고 하는 곳은 이렇게 가만히 떠 있을 수가 없는 곳이잖아요. 물 같으면 이렇게 수영을 할 줄 아는 사람은 그냥 수영을 해가지고 가라앉지 않도록 물에 떠 있을 수 있지만, 수렁이라고 하는 것은 내 몸무게가 있기 때문에 그냥 쑥 빠져 들어가는데 끝이 없으니까 그냥 깊이 빠져서 죽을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거든요. 그 수렁은 내 발을 딛고 설 수 있는 곳이 없어요. 근데 그런 곳에 빠지면 그냥 빠져 들어가서 결국은 죽게 되어지는데, 지금 자기가 처한 상황이 막 그런 상황과 같다고 표현하고 있고요. 세 번째, 깊은 물에 들어가니 큰 물이 내게 넘치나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조그만 시냇물 같은 데 우리가 들어가면 뭐 깊은 곳이 아니니까 그 물 속에서도 얼마든지 내가 활동을 하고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이렇게 뭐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지만, 바다 같은 강 같은 깊은 물 속에 들어가면 수영을 하지 못하면 이거는 위험하지요. 그것도 죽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 깊은 물에 들어갔는데 거기다가 큰 파도가 막 덮쳐오는 상황이 되면 수영이 못하는 사람이라면 이거는 죽는 거잖아요. 감당할 수가 없잖아요. 지금 그런 세 가지 비유를 들어서 자기가 처한 상황을 지금 이렇게 고백하면서 삼 절을 보니까 내가 부르짖음으로 피곤하여 나의 목이 마르며 나의 하나님을 바라서 나의 눈이 쇠하였나이다. 얼마나 간절히 부르짖고 소리를 쳤던지 목이 다 샜다는 거예요. 목이 막 말라가지고 견딜 수 없을 정도로 이렇게 되어졌다는 거지요. 그리고 이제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나를 좀 구원해 달라고 막 했으니까 하나님이 좀 나를 구원해 주기를 간절히 기대를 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데 얼마만큼 바라봤느냐. 여러분, 사람이요, 눈을 보면 그 사람이 뭐를 얼마나 막, 막 간절히 바라는지 눈에 그게 좀 보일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너무나 막 열정적으로 간절함으로 하나님을 막 바라보다 보니까 눈이 상할 정도로 그렇게 막 하나님을 바라보았다는 얘기예요. 그 지금 다윗의 그 절박한 심정, 상황, 그리고 그 문제를 하나님이 해결해 주셔야 한다면서 막 몸부림치면서 부르짖고 있는 그 모습, 요거를 일, 이, 삼 절에서 우리가 간단하게 확인해 볼 수 있잖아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와서 기도할 때 그냥 편안하게 기도할 때도 있지만은 내가 힘들면 어때요? 내가 막 어려운 문제 때문에 막 너무너무 힘들면 그때는 어때요? 기도가 간절해질 수밖에 없죠.
그냥 뭐 별일 없을 때는 짧은 시간 그냥 하나님 저 왔다 가요 하고 이렇게 갈 수도 있지만은, 하나님이 지금 내 문제 해결해 주지 않으면 나는 안 됩니다 할 때는 어때요? 그냥 막 오랫동안 하나님 앞에 눈물 콧물 흘리면서 막 기도하고 부르짖고 집에 갈 수가 없는 상황이 되잖아요. 여러분, 그런 기도 하나님이 외면하실까요? 하나님 그런 기도는 외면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다윗이 이런 일을 언제 경험하게 됐다고요? 다윗이 노년이 돼가지고 태평성대를 누리고 있을 때 생각지도 않았던 자식들이 반란을 일으켜가지고 자기들이 왕이 되겠다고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이 전쟁이 일어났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생각지도 않았던 너무나 엄청난 일이에요. 그것도 내 자식들이 그런다고 했을 때 다윗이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편안하다, 참 좋다, 이거 참 좋지만은요, 그게 언제까지 오래 갈까요? 그건 아무도 장담 못 하잖아요. 정말 편안하고 좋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지난번에 우리 강병의 권사님이 돌아가셨는데 진짜 권사님 너무나 갑작스런 이런 상황이었잖아요. 다니엘 기도에 딱 삼 일 나왔어요. 근데 권사님이시지만 다니엘 기도 한 번도 안 나오시던 분인데 작년에 다니엘 기도하면서 딱 첫날부터 삼 일 나오셨는데, 그리고는 뇌출혈이 나가지고 이렇게 쓰러져서 응급실에 가가지고 촬영을 하러 들어가기 전까지만 해도 대화가 됐고 맨정신으로 이렇게 다 괜찮았었는데요. 응급실 그 씨티를 찍으러 영상 촬영실에 들어가면서부터 말을 못했어요. 의식을 잃어버렸어요. 그리고는 돌아가실 때까지 아무에게도 한 말씀도 못하다가 결국은 몇 개월 병원에 있다가 돌아가셨잖아요. 제가 우리 삼성교회 와서 치른 장례 중에서 권사님이 제일 젊으신 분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그렇게 되시는 거를 누가 알기나 했겠어요. 그러죠? 우리 내일 일을 참 알지 못해요.
그럴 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해결의 방법은 오직 하나님 앞에 기도로 맡기고 사는 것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기도가 그래서 너무 중요해요. 이제 십삼 절 이하로 가보면 이제 기도가 찬송으로 바뀌어야 돼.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가 시편을 봤을 때 다윗이 됐든 다른 사람들이 됐든 어려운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와서 기도를 했는데 결국은 그 기도를 하나님 내게 다 들어주실 것이라는 이 확신을 가지고 시가 끝나기 전에 찬송으로 바뀌는 일이 대부분이었죠. 예, 그건 뭘 말합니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이다. 우리는 기도할 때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신다는 이 확신을 가지고 기도를 해야 되고요. 그럴 때 하나님이 정말로 저와 여러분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너무나 좋으신 하나님인 것을 믿습니다. 네, 우리 기도합시다.